안녕하세요. 오늘의 이야기는요, 여우같이 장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려 보겠습니다. 장사는 손님과 나와의 심리게임이거든요. 저는 장사할 때 조금씩 거짓말을 할 때가 있어요. 손님이 물건이 사고 싶어서 안 달라는 가게를 만들려면 어떤 거짓말들이 조금 필요하냐? 어떤 손님이 물건을 계속 오랫동안 고민을 하는 거예요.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 손님이 오랫동안 고민하잖아요. 저는 그럴 때 그냥 차라리 포기시켜드려요. 집에 가서 한 번 더 고민하고 오세요. 저는 그냥 차라리 자제를 시켜드리는 편이에요. 그렇게 하면 일단 내 이미지는 좋아지죠. 근데 여기에서 저는 어떻게 하냐. 그 물건을 집으로 그냥 가져가 버려요. 우리 가게에서 흔적을 없애버립니다. 그리고 다음에 그 손님이 오셨을 때, 언니 저번에 내가 봤던 그 물건 팔렸어요? 이런 거 거의 대부분 물어보시거든요. 그럴 때 옳았구나 하고 얘기를 하는 거죠. 언니 그거 가고 난 다음에 바로 팔렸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사실 우리 집에 있지만 팔린 것처럼 거짓말을 하는 거죠. 저는 그냥 어차피 안 팔리는 물건이었기 때문에 그 물건을 과감하게 포기하고 손님에게 아쉬움을 드리는 전략을 쓴 거죠. 그게 계속 남아있으면 손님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아, 역시 안 사길 잘했다. 다른 사람들도 별로 관심이 없는 물건이구나. 요런 생각이 드는데 그 물건이 팔렸잖아요? 그럼 아, 되게 아쉬워하는 거예요. 아, 그때 살걸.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. 나중에 와서 물건을 다시 사갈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렇게까지 오랫동안 남아있다가 물건을 사게 되면요, 손님이 그래요. 좀 싸게 해줘 이렇게 후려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럴 바에야 손님에게 그냥 아쉬움을 드리자. 집으로 가져가 버리고 언니 그거 팔렸어요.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거죠. 고민했던 물건이 계속해서 다음에 왔을 때는 없는 상황이 여러 번 반복이 되다 보면 손님들이 생각을 다시 하게 되죠. 아, 이 가게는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을 때는 그날 바로 사야 하는구나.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저는 또 여우같이 장사하는 방법으로 손님하고 대화할 때 뭐든지 약간 모르는 척을 해요. 손님들이 저한테 언니 이거 세탁은 어떻게 해요? 이런 건 물어볼 때가 있거든요. 저는 대부분 거의 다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제가 이렇게 다 모르쇠로 일관하는 이유는 나는 물건을 파는 거 이외에 다른 걸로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귀찮은 일이 생길 수 있는 일들을 방지하기도 하고, 그리고 혹시라도 모를 책임질 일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. 세탁에 대해서 어떤 손님이 나한테 질문을 했는데 언니 이거는 그냥 물 세탁해도 돼요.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알고 봤더니 물 세탁하면 절대 안 되는 물건이었던 거예요.
뭐 옷이 막 줄었겠죠? 그럼 저한테 갖고 와서 언니가 물 세탁해도 된다고 해서 했는데 다 줄었어요. 이렇게 따지면 이거 내가 어쩔 수 없이 그냥 내가 말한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. 저는 그런 혹시라도 모를 책임질 일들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웬만하면 다 모른다고 합니다. 오히려 저는 손님한테 내가 아는 것도 모르는 척하면서 질문을 많이 해요. 제가 손님들한테 질문을 많이 하는 이유는요, 손님들하고 대화거리를 만들기 위해서요. 손님들하고 대화하는 거 어려워하는 사장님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거 어렵지 않은 게 뭐 뉴스 같은 거 보다가 갑자기 내가 뭐 알고 있는 내용이야. 그래도 모르는 척하면서 물어보는 거죠. 어머, 이거 실시간 검색어에 떴는데 뭐 누가 아동학대를 했대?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손님한테 일단 대화거리를 던져요. 그러면 이제 엄마들이 신이 나서 얘기를 하기 시작하죠. 요즘 핫한 이야기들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대화가 무궁무진하게 이어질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또 한 가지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, 제가 이제 앞에서 말한 것과는 좀 반대로 잘난 척을 좀 해줘야 되는 기센 손님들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저희 가게 물건들을 자꾸 흠을 잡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 앞에서는 약간 냉랭하게 차갑게 딱딱딱 던지죠. 언니, 그거 언니가 입고 있는 옷보다 얘가 더 비싼 건데? 언니, 이거 브랜드 되게 비싼 거예요. 백화점 구경 한번 해보시고 우리 가게 한번 와보세요. 그럼 아실 거예요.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죠. 좀 기세고 말 많은 진상 스타일의 손님일수록 약자한테 강하고 강자한테 약하거든요. 그래서 가게 주인이 강해 보이셔야 돼요. 강한 모습을 몇 번 보여드리고 나면 그런 손님분들도 솔직히 안 좋은 말로 깨갱 하십니다. 진짜 약간 손님들한테 하는 멘트라든가 행동 이런 거 손님들 스타일에 맞게 내 행동도 약간 변화를 줘야 돼요. 장사를 계속 하시면서 아마 느끼실 거예요. 아, 저 손님은 말을 안 시키는 걸 좋아하는구나. 아, 저 손님은 말을 시켜야 좋아하는구나. 아, 저 손님은 내가 조금 모르는 척하고 저 손님한테 질문을 해드리는 걸 좋아하는구나. 아, 저 손님은 내가 좀 잘난 척 해줘야 되는 손님인 거구나. 약간 요런 장사의 기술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제가 자주 사용하는 여우 같은 멘트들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. 제가 뭐 이런 거짓말 자주 하는 거 진짜 아니고요. 장사를 할 때는 진짜 진심을 다해서 해야죠. 이런 장사의 기술은 아주 가끔만 사용하고요. 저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또 그런 모습을 좋아해 주시고 와주시는 손님분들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. 그냥 편하게 장사를 하지만 가끔은 우리 가게를 조금 돋보이고 싶을 때, 그럴 때 약간 약간의 거짓말 멘트들도 필요하다. 요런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영상이었습니다. 그럼 이제 저는 이만 일하러 가겠습니다.